막 해가 솟아오르기 시작하는 산의 정상 부근에 있습니다. 상당히 경사가 가파른 곳이고요. 능선이 좀 경사가 가파르면서도 뭐라 그럴까요? 좀 추운 곳입니다. 이곳은. 사실은 참 제가 기가 막힌 노릇이, 지난해 제가 여기 왔을 때는 사실은 아주 검은빛 후육질의 작은 생강근 개체들이 가장 널려 있었거든요. 이 바닥으로. 야, 그래서 제가 지난해 가면서 올해 올라오면은 조금 건강하게 발전이 되어서 두 척 정도씩 되어 있지 않나, 건실한 난들이 되어 있지 않겠거니 하고 올라왔습니다만은 참 기가 찹니다. 한 촉이 보이질 않습니다. 야, 어쩌면 이렇게 날씨가 추운 곳이라고는 하지만 한 포기도 없이 싹 이렇게 죽어버렸는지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난해 정말 많은 개체들이 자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참 능선을 뒤지다가 지금 떠오르는 해를 받으면서 아직 버티고 있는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다지 뭐 특징은 없습니다만은 연한 서성의 잎에 흔히 말하는 아롱이, 아롱이의 빛을 가진 그런 친구가 그래도 여기 남아서 버티고 <laughs> 살아서 능선을 지켜주고 있네요. 이곳에 가장 널렸던 그 많은 개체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보이는 개체들을 족족 뭐 데려다가 뭐 살린다 뭐 이것도 참 어폐가 있는 것이고요. 사실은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면서 이 친구들도 발전을 거듭하면서 진화를 해가고 있는 과정일 텐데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지난해 제가 봤던 풍경과 너무 확연하게 다른 풍경이어서 너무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여튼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능선을 지키고 있는 친구가 한 친구는 있어서 <laughs> 그래서 좀 위안이 됩니다. 굳세게 버티고 있네요. 떠오르는 햇살을 받으면서 더욱더 굳세게 자리를 지켜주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여튼 안타까운 마음에 촬영을 해봤고요. 조금 구름에 가렸던 햇살이 이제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늦가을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탐란산행 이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을 담을지 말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그래도 이런 개체를 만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뭔가 눈여겨를 좀 시켜드려야 되겠다 <laughs> 하는 마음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뭐 그다지 뭐 흔히 말하는 두화변이라든가 빠따변이라든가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잎끝 마무리들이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둥그스름하게 마무리가 잘 됐죠. 둥그스름하게 마무리가 잘 되고, 뭡니까 또 이렇게 고추손 잎에 두화변이라고 할까요? 떡잎이 아주 안으로 잘 녹아서 이렇게 아주 자세가 아주 흔히 말하는 두화변 잘 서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어찌 보면은 상당히 이런 난을 배양해 가면서 보면은 상당히 그 로수엽의 끝 부분은 환엽으로 동그스름 마무리가 잘 되고 잎은 또 고추 서서 배양하는 재미가 남다른 그런 즐거움은 있겠습니다만은 여튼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보시다시피 약간 <laughs> 한 0.1% <laughs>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튼 뭐 나름대로 보기 어려운 그런 개체를 만나긴 했습니다만은 그 생강근들이 막 솟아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태가 너무 우람차고 좋네요. 그냥 지나치긴 좀 아쉬운 난이긴 합니다만은 어찌 됐든 간에 저희 기준에는 다소 왜냐면 기준에 못 미친다는 기준이 뭐냐면 이제 일단 이제 똥배가 없습니다. 똥배가 좀 둥그스름하게 부풀었으면 정말 좋은데 단지 그냥 쭉 뻗어버린 그런 잎이어서 저의 기준에는 약간 부족하다. 그래서 이 친구는 잘 덮어서 겨울을 잘 나게 해서 내년 이곳에 반드시 방문해서 이 친구들이 두 촉째 성장해가는 모습을 확인하는 것으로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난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메인 스튜디오죠. 메인 스튜디오. 사실은 메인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면서 저의 몽타주도 한번 공개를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늦가을에 좀 쪼글쪼글합니다. 새까맣게 타고 그래가지고 <laughs> 몽타주의 등재는 생략하기로 하고 그동안 뭐 여름에 데미지를 입지 않고 잘 자라준 그런 난들에 대해서만 좀 감사함의 표시로 영상을 좀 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세력도 회복을 하고 이사하면서 시달렸던 데미지도 좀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올 신화들은 아주 튼튼하게 잘 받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고향에서 어제 그저께 산행을 하시던 분이 저를 지금 이렇게 약을 올르라고 하신 건지 <laughs> 자랑하신다고 가져오셨습니다. 사실은 너무 제 영상에 구독자님들이 볼 게 없다, 예배 품은 없냐, 이제 이렇게 이제 자꾸 댓글 주시는 게 이제 보시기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광에서 한 20여 촉의 단엽을 채란해 가지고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제 저 우리 녹제TV 구독자님들께도 어떤 눈을 좀 개안할 수 있는 호강을 시켜드릴 수 있는 영상을 좀 찍으십시오. <laughs> 그래가지고 가져오셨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최초에 이 친구를 봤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싹 느낌 이상해서 발견하고서 좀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장단엽으로 아주 좋죠. 바닥바닥하니 아주 부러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낙엽을 살살살 걷었더니 이런 친구들이 계속 이제 속에서 막 꼬물꼬물 나오더랍니다. 꼬물꼬물 나왔죠. 아, 멋집니다. 뭐 이 친구는 도끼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하여튼 그래서 한 20여 촉이 채란이 되었는데, 함께 하신 분과 이제 우리말로 빠이, 긴 말로 분배 <laughs> 그래서 나눠 가지시고서 이제 이렇게 심어 오셨습니다. 벌브는 또 따로 묻어두었다고 하시는데요. 여튼간에 이게 작지만 아주 다부지게 생겼죠. 모양새가 전형적인 우리가 단엽이라고 말하는 그러한 잎을 가진 그런 난이 되겠습니다. 여튼 이것도 다 인연이죠. 인연이고 어떤 산행을 하시는 분들께는 또 어떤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는 <laughs> 그런 난들이 되겠습니다. 산에 있습니다. 정답은 산에 있죠. 산을 안 가면 없습니다. 산을 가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사장님께서도 이제 틈 나는 대로 산행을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사실은 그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고향 우리 뒷산 그 근처 같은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하여튼 너무 좋은 개체를 채란하셔서 축하를 드리고, 또 아울러서 이렇게 녹제TV 구독자님께도 눈을 호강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여튼 제 난들도 이제 이렇게 세력을 받아서 잘 자라고 있고, 겨울이 깊어갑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굉장히 10도 이상씩 차이가 나죠. 냉해 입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말씀드리면 냉해와 동해의 차이점은 제가 지난해 영상에 찍어서 제가 올려드린 바가 있었죠. 냉해와 동해는 다르다. 그래서 냉해와 동해의 차이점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난실 관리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처럼 만에 메인 스튜디오에서 여러분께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제였습니다.